탄핵 심판 선고를 앞둔 정치적으로 극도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서둘러 EBS 사장 임명을 강행하는 것은 명백한 알박기 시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공영방송의 독립성을 훼손하고 정권의 입맛에 맞는 인사를 끼워 넣으려는 부당한 시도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사장 임명이 강행될 경우 이비에스의 정치적 중립성이 심각하게 훼손될 것은 명백합니다. 후보자들 면면은 또 어떻습니까? 지원자들 대부분 정치적, 이념적 편향성을 드러낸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내정설이 불거진 신동호는 엠비씨 아나운서 국장 시절 파업에 참여했던 아나운서들에 대한 부당 노동행위를 했고 퇴사 이후 미래통합당 등에서 정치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케이비에스 출신의 권오석, 김덕기, 장두희 등도 이념 편향적 프로그램 제작지휘를 하거나 보수 정권의 언론 장악에 부역했던 전적이 있어 그 무엇보다 중립적이어야 할 공영교육방송 EBS 교육 콘텐츠에 대한 신뢰와 가치가 침해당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은 민주주의의 근간이며 이를 훼손하는 그 어떠한 시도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